이번 이제 강연의 주제는 어, 행복, 뭐 직업, 성공 뭐 이렇게 키워드를 정했는데, 어, 원래 이제 제가 이 직업을 선택하기까지 어, 좀 음, 방황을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어, 원래 이제 주제라고 하면요, 예, 직업, 뭐 행복 이런 건 맞는데 성공이라기보다는 예, 이 실패에 가까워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계속 실패한 삶만 살았으면은 이 자리에 설 수 없었겠죠. 예, 나름 뭐 행복한 삶을 살고 있고, 예, 현재 삶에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 자리에 예, 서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어, 원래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건강하게 태어나지 못했어요. 다고 막, 어, 뭐 치명적인 병을 안고 있고 막 이런 건 아니었는데, 어, 좀 잔병치레가 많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 고등학교 때, 어, 좀 크게 아프었어요. 근데 제가 그 전까지는요, 어, 딱히 꿈이 없었어요. 그 시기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병원에 오래 있다 보면 사람이 웃음이 없어져요. 네. 가족들도 그렇고요. 그때 저한테 웃음을 준 게 딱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어머니, 그리고 두 번째는 아버지가 빌려다 주신 만화책이었어요. 그걸 보면서 아, 나도 나중에 누군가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웃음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만화가가 되려고 꿈을 꿨어요. 또래 애들에 비해서는 좀 늦게 시작하긴 했어요. 그래도 즐거웠어요. 내가 하고 싶은 게 생겼으니까요. 충남대 이제 시험을 봤어요. 근데 단 부모님이 어디 가서 얘기할 때, 아, 우리 아들 그래도 사 년제 붙었지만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 때문에 전문대를 갔다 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사 년제를 봤어요. 봤는데, 어, 이제 붙었어요. 뭐 한 데인지도 몰랐어요. 들어가서 보니까요, 막 흙을 만지는 거예요. 젊었을 때 내 이 귀한 시간이 여기에서 왠지 헛되이 소비되는 것 같아갖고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학교를 안 갔어요. 네, 피씨방에 하루 종일 있었었죠. 그러면서 이제 일 학년 일 학기를 학사 경고를 받았어요.
네. 그리고 일 학년 이 학기도 학사 경고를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제가 몸이 아파갖고 이제 공익을 갔다 왔거든요. 다시 복학을 했는데 역시나, 예, 적응을 잘 못했어요. 계속 그 미련이 남아 있었어요. 그림에 대한. 이제 학기를 마치고 휴학을 했어요. 하고 나서 이제 그림을 이제 집에서 그리기 시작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이제 그 길이 제 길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요, 제가 정말로 간절하고 절실했으면은 다시 뭐 시험을 봐서 만화과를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만화 학원에 문을 두드린다든지 그랬어야 됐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방에서 그림 그린다고 하고 그냥 띵가띵가 그냥 시간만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한 일, 이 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저는 고등학교 때 그렇게 아프면서 삶에 대해서 약간, 어, 염세적으로 좀 변했던 것 같아요. 뭐 어차피 죽으면 그만인데, 예, 내가 그렇게 아둥바둥 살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도 했었던 것 같고요. 그러면서, 어, 물질욕이 좀 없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를 내가 살면서 내가, 내가 만들어 놓은 결과물들, 창작물들을 옆에서 이제 보면서 삶을 마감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제 그 당시에는 만화책이었던 거죠. 내가 평생 만들어 놓은 만화책들을 이렇게 보면서. 도자기도 역시 뭔가를 만드는 일이긴 해요. 근데, 어, 이걸 왜 전공할 생각을 못 했었냐면요. 이제 그 당시에는요, 이걸 전공을 하면은 산속에 수염 기르고, 뭐 지금도 길렀지만은, 네, 수염 기르고 머리 기르고 풀 뜯어먹고 외롭게 혼자 살다가 죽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도인처럼. 왜 그러냐면요, 어, 일 학년 때 사 학년이었던 선배가 있었는데, 그 선배가 그 당시 제 기억으로는 한 이십 년에 한 번 물레를 찰까 말까 한 실력을 지녔대요. 근데 어, 복무 마치고 돌아와서 그 선배 뭐해요? 라고 물어보니까 공무원 시험 준비한대요. 그래서 아, 이 길이 참 어렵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이 학년 일 학기 마치고, 네, 되게 멋있게 돌아섰어요. 그 당시에는. 중간에 학교를 뛰쳐나가게 돼요. 마치 그런 거 있죠. 망토 쫙 휘날리면서 너희들은 졸업해라, 나는 간다. 네, 그렇게 멋있게 떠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일 년, 이 년 이렇게 흐르다 보니까요, 뭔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이미 학교는 잘렸어요. 저희 아버지가 이제 경찰이셔요. 예. 이제 아버지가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야, 경찰 해봐라. 해서 야, 알겠습니다 했어요. 그렇게 해서 또 한 이 년을 또 허송세월을 보냈어요. 저는 잘 안 맞는 것 같아갖고 그래서 공무원 시험 준비로 다시 바꿨어요. 그냥 일반 행정으로. 근데 역시 공부를 제대로 안 했죠. 네, 맨날 또 네, 놀았어요. 그러니까 삶이 무엇을 해야 될지 몰랐던 거예요. 그냥 방황을 계속 했어요. 그러다가 또 공부한답시고 있긴 있는데 공부를 제대로 안 하니까 예, 노량진에도 예, 올라갔다 왔었어요. 예. 근데 가서도 잘 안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어, 서울에서 어느 한순간 이제 또 회의가 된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이제 다시 대전으로 내려왔는데, 내려와서도 역시 어, 뭐 마땅히 하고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이제 또 부모님의 권유로 취직을 하게 돼요. 그때 회사 다니면서 이제 좀 힘들었었어요. 하는 일이 틀리고요. 받는 대우가 틀려요. 저는 예를 들어 뭐 하루 종일 날른다거나 박스를 접는다거나 네, 뭐 포장을 한다거나 일을 하죠. 옆에 관리직 친구들은 야, 우리 커피 한 잔 하러 가자. 언제든지 편하게 쉴 수가 있는 거예요. 당연한 거죠. 근데 제가 학교를 잘린 게 아닌데 내가 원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찾겠다고 떠났는데 대학교 졸업장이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학교에 전화를 했어요. 나 이래서 학교 잘렸는데 복학 안 되냐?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안 된대요. 알았다고 해서 끊었어요. 근데 이제 와서 다시 수능을 보거나 이럴 용기는 없었어요. 근데 하루는 술 먹으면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야, 재입학이란 게 있어. 한번 알아봐봐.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술 덜 깬 얼굴로 학교에 전화했어요. 혹시 나 그럼 재입학은 돼요? 그러니까 된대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졸업장을 따기 위해서 다시 학교로 갔어요. 그래서 제가 스물여덟에 대학교 이 학년을 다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원래는 졸업장을 따려고 왔는데 이제 제가 원래 일 학년이었을 때 사 학년이었던 선배가 학교 졸업하고 대학원 마치고 대전에 공방 차리고 오랫동안 작업하다가 학교를 강의를 처음 나왔는데 이 학년 강의를, 이 학년 물레를 처음 가르치게 됐는데 제가 그때 이 학년 들어온 거예요. 어라? 내가 사 학년이었을 때 일 학년이었는데 이 긴 세월이 지나고 나서도 아직도 이 학년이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조용히 그냥 어깨에 손을 얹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이제 그 선배를 만나면서 아, 이걸 전공해도 이런 삶을 살 수 있구나라고 해서 이제 알게 돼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열심히 하게 돼갖고 대학교 졸업하고, 네, 대학원 마치고 지금 이제 네, 대전에서 공방을 운영하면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제가 늦었지만은 돌고 돌아서 결국 이제 제 일을 찾게 되니까, 네, 아마 뭐 비교할 수는 없지만은 그 친구들보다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보다 덜 행복하진 않을 거예요. 전 빨리 가고 싶어요. 네. 작업실에서 작업하는 그게 너무 즐거워요. 네. 제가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살면은 뭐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나에게 맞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술가의 이제 삶 중에 이제 일반인 분들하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 큰 차이가 몇 개가 있어요. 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린다면은 가장 큰 차이는요, 불안정한 수입이에요. 이거는 이제 자영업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긴 한데 예술가 같은 경우는 그게 더 커요. 근데 이게 똑같이 한 달에 뭐 이백만 원을 벌어도 왜 틀리냐면요, 일정 고정적으로 수입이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걸 가지고 쪼개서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오십만 원은 뭐 세 내고 뭐 오십만 원은 뭐 해서 뭐 오십, 이게 생활이 돼요. 대출 받아서 얼마를 갖고. 근데 똑같이 한 달에 이제 이백을 번다고 해도요, 나중에 이제 총량으로 계산했을 때. 근데 불규칙적이기 때문에 이 돈을 잘 못 써요. 네, 제가 보기에는 네, 그게 이제 가장 큰 네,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뭐 정신적인 면으로는 예술가는 좀 자유로워요. 누군가의 예, 지배를 안 받기 때문에. 그래서 내 삶을 스스로 주도해 나가는 그 느낌이 있어요. 저는 그 느낌을 정말로 좋아해요. 왜냐면 회사도 다녀봤지만은 내가 살아있는 걸 느끼게 해줘요. 직장인은 내가 더 잘하고 더 못하고 따라서 뭐 큰 차이가 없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차이가 커요. 앞으로 더 잘할 수도 있고 더 잘 될 수도 있다는 그런 희망이 에, 저의 좀 심장을 뛰게 하는 것 같아요. 두근두근 거리게 만들고, 그리고 좋아하는 작업, 아, 오늘은 또 무엇을 만들까, 이런 것들이 저의 삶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네. 딱 눈에 보이는 돈이 아니라.
에서 배운 내용이 현장에서 얼마나 바로 쓰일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도예 관련돼서 혹시 대학에서 배우신 것들이
네, 현장에서 많이 쓰여요. 많이 쓰이는데 조금은 미묘하게 틀린 게 뭐냐면은, 대학에서는 학문을 공부하고요, 현장에서는 이제 생계에 관한 걸 연구를 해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현장에서는 생계, 대학에서는 학문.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학문적인 바탕을 좀 튼튼히 하시면은 생계 쪽으로 여러 가지 내가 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둘 개 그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되게 내가 나갈 길을 선택하는데 이제 기준으로 작용했던 것들을 주로 어디서 발견하셨는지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설명이 될 수 있을까요?
아, 이걸 과연 내가 직업으로 삼아도 될까? 에 대한 이제 고민, 내가 과연 이 길이 나의 길인가에 대한 고민은 그 누구나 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어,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요. 제가 방황할 때 저희 형은 장사를 배우래요. 저희 아버지는요, 기술을 배우라고 하셨어요. 정작 저는 그 무엇도 선택을 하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기간이 그만큼 더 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와서 그 기준점으로 삼고 있을 수 있는 거는요, 어, 예를 들어 내가 피곤한 상태에서도요, 일을 하러 가는 과정이 너무 즐거워요. 네, 새벽에 일을 나갈 때도, 예, 즐거워요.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몸이 피곤한 상태에서도 정신적으로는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즐거워요. 그러면은, 예, 저는 그 정도면은 기준점을 충분히 삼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본인만의 스트레스 관리법을 물어보신 분도 계세요.
어, 그냥 작업에 몰두하는 거. 저는 이게 즐거우니까, 예, 뭐 딱히 스트레스가 생길 일은 없어요.
음, 되게 이런 것 같아요. 워, 그러니까 일과 삶의 밸런스를 맞춰 요즘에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시는 분 보면 일에서 삶을 찾고 삶에서 또 일, 예, 그런 것들이 각자 같이 이렇게 공존하는 것들도 많이 좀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좋습니다. 도예가를 할 때 자신이 만든 것 중에 제일 많이 만들거나 제일 적게 만든 건 어느 건지라고 또 어떤 분이 물어보셨어요. 제일 많이 만들었던 거 종류라고 할까요? 네, 그런 것 같은데요.
어, 저는 이제 식기를 만드는 작가이거든요. 예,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어떤 작가는 에, 뭐 하루에 컵을 뭐 몇 개, 한 개, 두 개 만들 수도 있지만은 저는 이제 후자에 속해요.
음,
그래서 에, 이제 좀 다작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 중에서도 컵을 제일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 이유가 있을까요? 컵을 많이 만들었던.
어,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나이 먹고 다시 학교를 가면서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스물여덟에 다시 대학을 가면서 부모님한테 또다시 학비를 받았고, 예, 용돈을 받아서 써야 되는 상황이 생겼는데, 제가 만들 수 있는 그릇을 팔아서 뭔가 좀 보탬이 되고자 했는데, 학생이 만든 항아리, 학생이 만든 닭이 이런 거는 잘 안 팔려요. 아무래도 기술적으로 미숙하고요.
음.
근데 가장 흔하게 많이 팔릴 수 있는 게 컵이에요. 싸고, 예, 누구나 이렇게 부담 없이 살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무래도 컵을 좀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예, 뭐 항아리나 닭이나 전부 다 같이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좋습니다.
예.
마지막 질문인데요. 어, 혹시 이제 대전에서 이렇게 도예를 한번 처음 시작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처음 그런 정보들을 좀 접하거나 이렇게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이렇게 연습을 하거나 무언가를 좀 어, 해볼 수 있는 곳들, 네, 그런 데가 어딘지 그리고 무엇부터 연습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어, 일단은 장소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전에 비해서 공방들도 많이 생겨났고요. 그리고 문화센터나 어, 아시겠지만 여기 시민대학이나 이런 데서도 도예 강좌가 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를 이제 두드리셔서 배우시면 좋고요. 어, 장단점이라고 문화센터는 아무래도 금액적인 면이 좀 저렴한 데 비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같이 수업을 받다 보니까 이제 수업의 질이 조금은 떨어질 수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어디 가나 똑같아요. 네, 그리고 공방을 오시면은 이제 수업의 질은 조금 높아지는데 대신 금액적인 부담이 아무래도 예, 생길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장단점이라고 이제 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죄송한데 아까 남은 질문이 뭐였죠?
그 처음에 이제 처음에 연습을 혼자 한다고 할 때 어떤 것들부터 좀 하면 좋을지.
아, 예. 어, 이제 결국에는 흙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그 결과물로 그릇을 만드는 거지 흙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이 결국 이제 물성 파악이라고 해요. 물질이 가지고 있는 성질을 파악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처음에 조금 더 쉽게 알아갈 수 있는 손작업부터 시작을 하셔갖고, 어, 흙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이 되시면은 그때 이제 물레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기법이 또 여기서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어요. 슬립 캐스팅이라든지 뭐 가압성형인지, 네, 이런 기법들로 이렇게 넘어오시면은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혹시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마디만 좀 더 부탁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 <laughs> 너무 어려운 질문들을 막 드리는 것 같은데 혹시 아까 어, 요거까지는 한번 꼭 말해야겠다. 네, 처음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접해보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어, 저는, 어, 이제 방황할 때 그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세상에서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한 직업으로 삼는 사람이 삼 퍼센트밖에 없다. 네. 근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감히 네가 그것을 하려고 하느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네. 그렇죠. 어려워요. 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는다는 건 솔직히. 에. 근데 저는, 어, 그걸 이뤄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에, 근데 제가 그걸, 어, 뭐 지금 뭐 금전적으로 얼마를 벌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이걸 이렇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어, 항상 정답은 아니지만은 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가슴 뛰는 뭔가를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요, 먼저 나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진짜로 내가 남의 시선을 구애받지 않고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가세요. 그러면 나중에 그 교집합이 생겨요. 그게 결국 나라는 사람을 특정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파악이 되시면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정말로 알기 때문에 삶이 더 행복해진다고 생각을 해요. 꼭 직업이 아니더라도, 직업하고 연관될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은 꼭 그렇지 않더라도, 예. 그래서, 어, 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가기도 하지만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잘하는 거, 나의 장점에 대해서도 아셔야 되지만은 단점에 대해서도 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알고는 있는데 대부분은 이제 외면하기가 좀 쉽죠. 저를 예로 들면요, 저는 엄청 소심했어요. 근데 그걸 자꾸 부정해 왔어요. 저 자신을 마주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다가 언제부턴가 제가 이 길을 걷게 되면서 스스로를 마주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나의 그 단점들까지 포옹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사람들한테 얘기해서 저 소심해요. 근데 그전에는요, 누군가 저한테 물어봐요. 뭐 에이형이죠? 아시죠? 에이형이란 건 뭐 결국 소심하다니. 아, 아닌데, 막, 나 대범한데, 막 이랬는데, 언제부턴가 인정을 하게 됐어요. 왜냐면 그것도 나예요. 잘, 뭐, 좋은 점을 가지고 있는 나도 나지만은, 단점을 갖고 있는 나도 나예요. 그래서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네.
그래서 나에 대해서 먼저 좀 파악을 하시고 그다음에 행복해지는 법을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 어, 지금 한 이십 분, 이십, 이십오 분 정도가 더 지났는데 뭐 여러분들 앉으셔가지고 또 더, 네, 재밌는 얘기들, 네, 같은 얘기들 들으시느라고 여러분들도 수고 많으셨고 작가님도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laughs> 정말 다시 한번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네, 이제 정리를 한번 네, 놓고 제가 정리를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시간이 좀 걸렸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들이 더 많으신데 이제 막.